칠월과 팔월의 대어들을 정리해봤습니다. 사실은 청약 수수료에 대한 말씀을 드리려고 분류해봤는데요. 나름대로 일정 관리상 유용한 표가 될 것 같습니다. 에스디바이오센서는 팔 일과 구 일에 청약, 십삼 일 환불, 상장은 십육 일입니다. 증권사는 엔에이치, 한투, 삼성, 케이비증권입니다. 중복 청약이 가능합니다. 지금부터의 네 종목은 환불받아 바로 다음 종목의 청약에 참여한 일정으로 계주 바톤 터치처럼 이어집니다. 상장도 하루 이틀 간격입니다. 카카오뱅크는 칠월 마지막 주 월요일인 이십육 일과 이십칠 일 청약, 이십구 일 환불, 팔월 육 일 상장 예정입니다. 증권사는 케이비, 한투, 하나금융, 현대차 증권이고 중복 청약이 안되는 종목으로 네 개 증권사 중 한 개만 선택해 신청해야 합니다. 에이치케이이노엔은 칠월 이십구 일과 삼십 일 청약, 팔월 삼 일 환불, 상장은 팔월 구 일입니다. 증권사는 한투와 삼성으로 중복 청약은 안됩니다. 크래프톤은 팔월을 여는 첫 월요일인 이 일과 삼 일에 청약이 진행되고 환불은 오 일, 상장은 십 일입니다. 증권사는 미래에셋과 엔에이치, 삼성으로 중복 청약 가능합니다. 카카오페이는 청약은 팔월 사 일과 오 일이고 환불은 구 일, 상장은 십이 일입니다. 증권사는 삼성과 대신입니다. 중복 청약이 안 되는 종목입니다. 눈치채셨을 텐데요. 이렇게 다섯 종목의 주관사를 맡고 있는 증권사 가운데 가장 많이 등장하는 증권사가 바로 삼성입니다. 총 네 개 종목에 참여하고 있고 그 다음에 한투로 세 개 종목, 엔에이치가 두 개 종목을 주관하고 있습니다. 대어는 아니지만 에스디바이오센서 다음으로 일정이 잡혀있는 맥스까지 합하면 삼성증권은 칠월 둘째 주부터 팔월 둘째 주까지 약 삼십 일 정도 사이에 무려 다섯 종목의 주관사로 등장합니다. 오 인 가족이면 중복 청약이 안 되는 종목에서 삼성증권을 선택했다 치고 한 달 동안 오만 원이나 삼성증권의 청약 수수료로 납부하는 꼴이 됩니다. 삼성증권에서 해외 주식 이벤트를 칠월 삼십 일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존 계좌도 조건 없이 이십 달러씩은 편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십오 년 일월 일 일부터 이십일 년 유월 삼십 일까지 해외 주식 거래가 없는 고객이 대상이고 지난달 삼성증권 해외 이벤트 참여 고객은 제외라고 합니다. 최근에 제가 알려드린 몇몇 증권사의 이벤트에 참여하신 분들은 신청이 문제가 없습니다. 칠월 삼십 일까지 주말을 제외한 평일 오전 여덟 시부터 밤 열한 시까지 신청 가능합니다. 이벤트 마지막 날인 삼십 일은 오후 다섯 시에 종료되는 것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성증권 엠티에스에서 돋보기에 진행 중인 이벤트를 치시면 제일 위에 뜨는 이벤트가 바로 말씀드리고 있는 백 불로 이벤트입니다. 삼십 초 정도 간단하게 신청 완료하면 바로 이십 달러가 입금됩니다. 과정도 매우 심플해서 역시 삼성이구나 하는 생각을 갖게 할 정도입니다. 신청일 기준 오 영업일까지 미국 주식 매수금으로 사용해야 하고 육 영업일 이후에 환전 및 출금이 가능합니다. 속전속결 이 부분도 마음에 듭니다. 이벤트 완료 후에 해외 주식, 외화 잔고 순으로 클릭해서 들어가면 이십 달러 입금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